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오늘은 그 확률분포에 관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제 그 이론적으로 기초적인 그런 문제가 되겠고요. 자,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요. 사건 A와 B가 있어요. 사건 A와 B라고 하는 것은 이 A, B가 어떤 하나의 주어진 표본 공간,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확률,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확률, 이것을 이제 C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최소값을 A가 일어나는 확률과 B가 일어나는 확률, 요걸 이용해서 표현하라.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대해서도 성립하는 부등식을 만들라는 얘기죠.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부분이 되겠고요. 그다음 두 번째 부분을 보겠습니다. A, B 중 정확히 하나의 사건만이 발생하는 확률을 이것을 그 P라고 했을 때 이 P를 A, B, C로 표현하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해결하실 수 있는 부분이 되겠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사용해도 된다라고 했던 함수는 max 함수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포함 배제 원리에서 이런 관계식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포함 배제 원리는 경우의 수에서도 성립하지만 일반적으로 확률 공간에서도 성립하는 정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단 우리가 나타내 봤고요. 그러면 이제 요 C에 대해서 우리가 식을 얻을 수가 있는데, 따라서 C는 A 더하기 B 마이너스 P A 합집합 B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이 A 합집합 B는 A 플러스 B보다는 같거나 작죠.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은 이 A 플러스 B가 1을 넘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1을 넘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작은 값. 그래서 A 합집합 B는 A 플러스 B와 1 중에서 이제 같거나 작은 값, 요런 값을 우리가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요. C라는 것은 A 플러스 B, 요게 이제 같거나 작았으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니까요. 부등호가 바뀌어서 요거 이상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min A 플러스 B 그다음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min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이 마이너스 부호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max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같이 더해줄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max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리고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이와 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x 0 그리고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이와 같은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C는 일단 요거 이상이 된다는 것을 알았는데요. 문제를 잘 보시면은 최소값을 구하라 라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제가 이 문제를 정확히 의도를 보자면은 그러니까 A하고 B가 주어졌을 때, 고정이 됐을 때, 그 A하고 B의 값이 고정이 됐을 때, 그때 요걸 만족하는 A, B들에 대해서 저 C가 이제 가질 수 있는 최소값을 구하라, 요런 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값이 이게 진짜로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예를 잡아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clears throat> A 플러스 B가 1 이하일 때를 보겠습니다. 이때는 우리가 AB가 배반 사건이라고 한다면은, AB가 배반 사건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당연히 그렇죠. 배반 사건이라고 한다면은 그러면 당연히 P, A 교집합 B는 0이 되겠고요. 그런데 이것이 max 0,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되죠. 왜냐하면은 이 경우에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0 이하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자, 요 경우는 성립한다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A 플러스 B가 1보다 클 때, 요 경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A 플러스 B가 1보다 클 때는 <clears throat> 이때는 그 AB가 배반 사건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 경우에는 우리가 다음과 같은 상황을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A와 B를 합한 것이 전 사건이 되는 경우. 이런 경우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자, A와 B 합한 것이 전 사건이 되는 경우를 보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때는 P, A 교집합 B가, 자, A 합집합 B가 전사사건이 됐기 때문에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은 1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죠? 1 마이너스, 그러니까 A 플러스 이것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그렇죠? 마이너스 1. 이것은 max A 플러스 B 마이너스 1, 0와 같죠. 왜냐하면 이 경우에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서든지 우리가 이것이 C의 최소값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거는 아주 쉬운데요.
A, B 중 정확히 하나의 사건만이 발생한 확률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A, B 중 정확히 하나의 사건만이 발생한다. 이것을 <clears throat> 얘를 쪼개서 생각을 해보면은 이것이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이란 것은 요 확률과 요 확률과 요 확률을 합해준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것이 요거에다가 요거에다가 이렇게 되는데요. 근데 요 부분을 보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것이 근데 얘랑 얘가 배반 사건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A-C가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요거는 B-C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얘가 A-C, B-C 더하기 C 해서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와 같이 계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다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문제인데요. 여러분들이 이것도 그냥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 부분을 막 여기는 A 빼기 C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틀린 건 아닌데 이것은 제가 요런 형태의 풀이는 확률과 통계학 아주 초반부를 가정을 하고 제가 기본적인 그런 공리들을 사용해서 그렇죠, 풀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용한 공리라는 것은 배반 사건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사건이 배반 사건들의 그 합사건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각각의 확률의 합과 같다라는 그 확률의 기본 공리에 의해서 이루어진 그런 풀이가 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